자, 숫자의 경우에는 a, an을 어떻게 붙이나를 살펴보셨습니다. 그렇다면 이번에는 문자의 경우에는 어떻게 a, an을 붙이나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제목에서 뽑아놨습니다. mp3 player가 있어요. 그러면 이 mp3 player가 라고 해볼게요. 그러면 자, 이런 문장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때 mp3 player에 a, an을 어떻게 붙이느냐, 이게 문제가 되겠습니다. I have a 자음, M이 자음 앞이니까요. M이 자음이니까 MP3 player. I have a MP3 player. 이래 놓고 거의 전부의 한국 사람은 이래 놓고 와, 맞다 하고 막 좋아합니다. 틀렸습니다. 틀렸다고요? 틀렸어요. 틀렸습니다. 어떻게 해야 될까요? I have, 전혀 뜻밖에도 I have an mp3 player 해야 맞습니다. 자, 왜 그럴까요? 자음 앞인데요. 예. 자음 앞에는 a를 쓰고 모음 앞에는 an 쓴다라고 우린 지금까지 고등학교 졸업할 때까지 10년이 넘도록 영어를 배워왔습니다. 그런데 왜 틀렸느냐? 이 기준이 안 주어져 있기 때문에 그래요. 어느 자음 앞이냐? 어느 자음 앞이냐? 예. 스펠링의 자음이 아니고요. 항상 스펠링이 아닙니다. 항상 그렇습니다. 그래서 스펠링으로 따지는 것이 아니라 발음으로 따져야 합니다. 그래서 M이란 단어, M이라는 문자는, 알파벳은 발음이 어떻게 납니까? 발음 기호를 볼까요? 발음 기호는 M이라는 알파벳은 발음 기호가 이렇게 나오고 있죠. M이라고 있죠. M, M, M. 자, 뭘로 시작합니까? M. 뭐죠? 모음이죠. 그래서 스펠링상으로는 자음이라 하더라도 발음상으로 모음으로 시작하는 단어입니다. 따라서 이 글자가 등장하면은 an을 붙여야 합니다. 그래서 I have an mp3 player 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문자의 a/an을 붙이기, 스펠링의 a/an을 붙이기를 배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문자와 숫자의 복수는 어떻게 처리하는가? 그거 간단한 거 아니야? 그냥 s만 붙이면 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시겠죠? 그렇게 쉬울 것 같으면 여기 등장시키지도 않았을 겁니다. 자, 이 통언니 프로그램은 <clears throat> 기초적인 영어 실력을 갖고 있는 분들이 자기 실력을 올리는데 도움이 될 뿐만 아니라, 아, 나 영어 제법 잘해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자기 실력을 다시 한번 살펴보고 따듬어 보시는데 좋은 도움이 되도록 그런 레벨로 편성되었습니다. 자, 그럼 다음 시간에는 숫자 그리고 문자의 복수형은 어떻게 표기할 것인가를 보시겠습니다.